네, 안녕하세요. 김다환입니다. 어, 오늘은 어, 마야에 보면은 Marking Menu라고 있는데요. 어, 마야에서는 여러분들이 명령어를 접근하는데 다양한 방식으로 할 수가 있죠. 어, 마야의 상단에 보면은 다양한 메뉴들이 있는데 그걸 통해서 명령어를 접근하실 수도 있고 단축키 또는 shelf, 그리고 많이 아시다시피 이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제 팝업으로 뜨는 그런 인터페이스가 있죠. 그거 이제 Marking Menu라고 하는데 이걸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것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마야에서 스페이스바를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뜨죠. 이게 바로 Marking Menu고요. Marking Menu를 세팅하는 데는 Window, Setting Preferences, 중간중에 Marking Menu Editor라고 있습니다. 이 창을 열어서 여러분들이 어, 세팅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이미 이제 몇 가지를 만들어 놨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처음에 이제 새롭게 만들기 위해서 Create 어, Marking Menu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만들어, 이 새로운 창을 만들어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명령어들을 하나씩 등록을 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shelf에서 이제 custom이랑 shelf를 이용하는데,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어, 나는 커브 명령어들을 Marking Menu에서 쓰고 싶어. 그럴 경우에는 이제 커브의 명령어들을 한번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할 때는 이제 컨트롤하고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등록하고 싶은 어, 것들을 먼저 shelf에 등록을 한 다음에 그걸 이렇게 저는 끌어다 놓는 형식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Shift 컨트롤 누르고 어, 뭐 align이라든가 뭐 제, 제가 대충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등록을 하는데 한 가지 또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팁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이게 옵션 박스가 있는 게 있어요. 근데 가끔 명령어 중에서 직접적으로 명령을 내리기보다는 뭔가 옵션을 뜨게 하고 싶을 경우가 있죠. 그럴 경우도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어, 어디까지? 어, fillet? Fillet 같은 경우는 옵션이 열리게끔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Shift 컨트롤 누르고 옵션 박스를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봤을 때는 큰 편한, 어, 큰 차이는 없어 보이죠. 하지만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옵션 창이 뜨게 돼요. 명령어가 실행이 되는 게 아니라 옵션 창이 뜨죠. 자, 이 상태에서 Marking Menu 등록하는 방식은 가운데 마우스 버튼으로 드래그 하시면 돼요. 그래서 쭉 해서 드래그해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런 식으로 쭉쭉 위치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 이건 옵션이죠. 그렇죠? 옵션. 그렇죠? 그럼 여기에 명령어 옵션이라고 따라오게 되고요. 이게 이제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고 싶으면은 여기서 왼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죠? 뭐 또 다른 것도 한번 등록을 해볼까요? 자, 여기도 등록시키고 위치 바꾸는 거는 그냥 여기서 middle 마우스 버튼으로 드래그를 해서 위치를 바꾸시면 돼요. 그렇죠? 좀 이쁘게 이렇게 해볼까요? 어, 이쪽 이렇게, 그렇죠? 자, 한 다음 여기에 명령어 뭐 이래서 커브 뭐 메뉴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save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이제 하나 만들어졌죠. 자, 그럼 얘를 이제 어떤 식으로 쓸 것인가, 그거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보면은 어, 원하는 거를 선택을 하시고요. Use Marking Menu in 여기에 보시면은 뭐 hotbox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선택을 해주시면은 자, 이런 명령어가 떠요. 뭐 center, north, south, west, east 뭐 이런 게 있죠. 이게 뭐냐면은 자, 이게 이제 어, Marking Menu hotbox, hotbox 메뉴예요. 자, 이 상태에서 센터는 여기를 뜻해요. 센터, 어, north, south, west, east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저는 커브 메뉴 같은 경우는 east를 왼쪽 마우스 버튼 클릭을 할 때, 그죠? 그래서 apply setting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등록이 돼요. 이 상태에서 어, east죠. 그래서 왼쪽 마우스 하니까 이렇게 커브 명령어가 뜨게 되죠. 여기까지는 어, 되게 쉽죠. 자, 그리고 이제 이 hotbox 스타일 같은 경우는 어, 사실 이렇게 다 나오면은 음, 사실 이렇게 다 나오면 되게 복잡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방법을 쓰는데요. 첫 번째, hotbox control에 가시게 되면은 얘를 어떻게 보일 것이냐, 그게 보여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set menu 있잖아요. 지금 예를 들어서 내가 모델링이다. 그럼 내가 눌렀을 때 모델링 명령어만 나오고, 뭐 rigging 했을 때는 rigging만 나오고, 이런 식으로 set menu만 나오게끔 하고 싶을 경우에는 여기서 그냥 아무거나 선택하시면 돼요. 쇼, 저 같은 경우는 그냥 show modeling이 있죠. 모델링 가서 modeling only라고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스페이스바 누르면은 딱 어때요? 모델링만 나오죠. 또 예를 들어서 rigging으로 제가 바꿨어요. 그래서 스페이스바 누르면은 rigging에 관련된 거, 이런 식으로 set menu만 나와서 좀 더 뭐 보기가 편해지죠. 또 한 가지 방법은 사실 뭐 저 같은 경우 이제 shelf에도 제가 자주 쓰는 것들을 이렇게 많이 등록을 해 놓거든요. 그래서 shelf하고 단축키하고 marking menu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활용하시면은 사실 이것까지도 보일 필요는 없죠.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hotbox style을 어 밑에 보시면은 zoom only라고 있어요. Hotbox style을 그럼 선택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딱 나오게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왼쪽 마우스 버튼 누르면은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rigging에 필요한 뼈에 관련된 명령어 나오게끔 왼쪽 마우스 클릭을 했을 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커브 이런 식으로 나열이 되죠. 자, 그리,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또 응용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음, 좀 약간 다른 걸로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센터에서 왼쪽 마우스 버튼 누르면 이제 카메라 이동하는 거를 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여기서 뭘 해놨냐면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렀을 때 select하는 방식을 만들어 놨어요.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어, 자, 예를 들어서 자, 요거 자, 여러분들이 언더 모델링을 할 때 보면은 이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뭐 control vertex라든가 뭐 그런 거를 선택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도 되지만은 어, 만약에 rigging을 할 때 조인트라든가 그런 게 같이 있을 때는 hierarchy 구조 때문에 선택이 어려울 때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무슨 말이냐면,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드래그 하면은 hierarchy 구조상 어, 조인트가 상, 상위 멤버이기 때문에 얘를 선택하기 힘들죠. 자, 자, 그 무슨 뜻이냐면 제가 여기서 control vertex를 선택을 했어요. 그 상태에서 내가 여기 있는 vertex 두 개를 선택을 할 때 드래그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뼈가 선택이 되죠. 왜냐? 지금 select mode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럴 경우 어떻게 하냐면 component mode로 가셔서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component mode에서는 모드 자체가 component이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이런 rigging을 한다든가 뭔가 할 때 이렇게 복잡하게 뭔가 다양한 종류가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marking menu에 어, hotbox 스타일에다 marking menu를 이용해서 이렇게 선택을 해놨어요. 그래서 select all 하게 되면은 일반적으로 다 선택이 되는 거고, 이 상태에서 포인트 하고 싶다. 그럼 이런 식으로 포인트, hull, hull까지 같이, 그렇죠? 이렇게 선택해도 되고 hull 선택을 해도 되고, hull이 있으면 좀 더 이런 커브라든가 그런 거 보기가 쉽죠. 그리고 뭐 face 선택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제가 해놨습니다. 그래서 모든 거 선택할 땐 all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놨어요. 자, 그럼 여기 있는 얘들은 핫박스의 어, 이 marking menu에는 어떻게 등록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제가 아까 전에 만들어 놓은 것들을 다 지우고요. 필요 없는 것들. 자, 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첫 번째, 자, 모든 거 선택하는 거 있죠. 그렇죠? 그래서 object mode 그거를 여기 가시면은 이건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보면 이렇게 기본값으로 이렇게 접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화살표 있는 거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펼쳐지면서 여기 있는 필터들을 여러분들이 건드릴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여기 보면 아래 화살표 있죠? 선택을 하고 Save to Shelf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이제 하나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 제가 뭐 포인트, 그렇죠? NURBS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포인트들이 있죠. 물론 이제 polygon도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포인트 선택하고 싶다. 그럼 여기서 필터 다 끄고 여기서 포인트 선택하고 마찬가지로 자, save 하고요. 아, 이거 save 하기 전에 음, 옛날에는 저 이쪽에 이게 쓰레기통 있어가지고 편했는데, 자, save 하기 전에 혹시 이렇게 너 hull까지 보이면 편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할게요. polygon일 때는 이게 없기 때문에 표시가 안 되고요. 이 상태에서 하고 그 다음 또 엣지, 그죠? 엣지 선택 많이 하시죠? 그래서 선택하고 Save to Shelf, 다음 face, 그죠? 다음 Save to Shelf. 여기 보면 이제 이거를 pan point라고 해요. 이거는 이제 커브 컨트롤 할 때, 커브라든가 그런 거 할 때 필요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끔 가다가 이제 컨트롤로 만들 때, 커브를 이용해서 컨트롤로 만들 때 이 pan point도 많이 이용하거든요. 그래서 pan point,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은 해놓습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어, marking menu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create menu 하는 방식 아까 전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가운데 마우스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드래그를 하고요. 다음 뭐 이름이 좀 뭔지 모르죠. 그래서 edit menu 가서 여기서 이제 이름을 써시, 쓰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select all. 그래서 그 다음 여기 뭐 command 같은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자주 쓰는 명령 같은 거는 여기 command에다 다 등록을 해가지고 한꺼번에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 중에 하나거든요. Save해서 select all 됐죠. 다음 얘 같은 경우 포인트, 그렇죠? 아까 전에 어, 포인트였죠. 포인트, 그렇죠? 다음 아까 전에 이게 라인, 그쵸? 라인이었죠. 그쵸? 메뉴에서 라인, 다음 얘가 face였죠. 메뉴 face, 그쵸? 다음 마지막으로 얘가 여기서 palm point, 그냥 palm이라고 쓸게요. 그죠? 테스트 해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뜨죠. 그죠? 다음 마찬가지로 이거는 selection menu. 저는 이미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이런 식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했었죠. 선택해서 핫박스에서 센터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그죠? 그래서 apply setting. 자, 그럼 여기서 왼쪽은 이런 식으로 perspective view라든가 카메라 view, 오른쪽은 자, 이런 식으로 메뉴를 만들어낼 수가 있죠. Select all, 그쵸? 다음 포인트, 그쵸? 라인, 어, face, 그쵸? Palm point 이런 식으로 다 선택되게끔 만들었죠. 그쵸? 제 다음은 어, 여러 명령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등록을 해볼까요? 이건 어떻게 보면은 shelf의 능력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shelf에서 그걸 만들어 놓, 놓을 수도 있고 아니면 shelf에서 만들어진 것을 그냥 marking menu에다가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깨끗이 지우고요. 그렇죠? 자, 뭘 할 거냐면은 이런 게 있죠. 음, 자, 예. 자, 어, 자, delete하고 컨트롤 D하고 자, 마이너스. 자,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polygon 두 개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하나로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명령어를 combine을 하고 merge vertex를 하고, 또 merge vertex가 완료되면은 history도 지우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combine을 하고, 그다음 여기 보시면은 아직 combine이 됐지만은 merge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combine하고, 그 다음 자 merge merge 뭐 저는 영 점 영일, 그쵸? 자, merge를 해놓고, 그쵸? merge가 됐죠. 그쵸? 이 상태에서 보면은 지금 현재 이런 짜투리 나눈 거 그냥 뭐 history 남겨도 상관없지만 거의 대부분 모델링이 끝나면 어떻게 돼요? 어, history 다 지, 지우죠. 그래서 edit, 어, delete by, 어, edit, delete by type, 다음 history, 그죠? 이렇게 되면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뭐 한 이게 세 가지 단계로 이렇게 나눠져 있죠. 그러면 이거를 한 방에 실현할 수 있게끔 shelf에서 등록을 한 다음에 그걸 marking menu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일단은 create marking menu. 뭐 물론 여기 shelf에서도 똑같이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어차피 marking menu에 등록을 해서 쓸 거기 때문에 차라리 작업을 marking menu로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와 마찬가지로 필요한 아이콘들을 순서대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만드실 수도 있는데, 그래서 아이콘 파일이 있는데 이거를 경로로 알고 뭐하고 그러시면 할 수는 있는데 좀 귀찮기 때문에 그냥 이 아이콘 어차피 combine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 아이콘 그대로 쓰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쓸게요. 자, 이 상태에서 edit item, 이름을 일반적인 combine하고 좀 약간 다르게 하기 위해서 poly combine이라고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명령을 내리게 되면은 자, 이런 명령어가 실행이 되죠. 그 다음 merge 한번 보도록 할까요? merge에도 보면은 이런 명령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카피한 다음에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 이런 스크립트 마지막에는 항상 이렇게 이게 콜론인가요? 세미콜론인가요? 이거를 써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여기 history 있죠? 마찬가지로 이거를 카피를 하시고 paste하고 하고요. 다음 save를 합니다. 뭐 이거는 뭐 필요 없으면 다 지워도 되고, 뭐 polygon 명령어라고 한번 해볼까요? 뭐 예를 들어서 poly 뭐 메뉴 뭐 이런 식으로 제가 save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뭐 예를 들어서 hotbox에서 왼쪽, 그렇죠? left를 클릭을 했을 때, 그렇죠? 그 다음 자, 제가 이거를 지우고요. 스케일 마이너스 일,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선택을 다 두 개 다 했죠? 그렇죠? 이 상태에서 왼쪽 클릭, 여기 보시면 poly combine이라고 만든 거 있죠? 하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combine 되고 history까지 다 지워지는 이런 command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rigging에서, 어, rigging하고 애니메이션에서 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방식도 되게 많아요. 어, 한 가지 또 어, 해보도록 할까요? 자, 예를 들어서 어, 제가 만든 뭐 rigging, 뭐 초간단 rigging 그 동영상 보시면은 이런 컨트롤러를 만들고 뭐 하는 걸 다 있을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 이제 각각 이 rigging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내 이름을 어떻게 쓰느냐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름을 어떻게 통일을 하느냐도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컨트롤러에는 앞이 됐든 뒤가 됐든 항상 뭔가 이런 식으로 뭐 컨트롤 이런 식으로 항상 이름을 달거든요. 그래서 앞에 됐든 뒤에 됐든, 자, 예를 들어서 컨트롤 뭐 공일 이런 식으로 저는 이렇게 쳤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뭐 rigging 작업하다 보면은 다 컨트롤들이 다 나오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컨트롤들이 많이 나와요. 뭐 이래서 모델 데이터도 있을 거고, 그렇죠? 이런 식으로 다 나와, 나와 있습니다. 그럼 뭘 할 거냐면은 그냥 여기다가 그냥 만들게요. 아이콘은 그냥 이걸로 사용을 해볼까요? 그냥 이 아이콘으로 사, 사용을 해볼게요. 그래서 edit 메뉴 그래서 이름은 뭐 예를 들어서 select control 이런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에는 어떤 명령을 낼 거냐면은 뭐, 뭐 스크립트 명령은 뭐 간단한 걸 좀 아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select하고 어, 그 중에 예를 들어서 앞에 별 붙이고 이름 중에 컨트롤이라고 된 얘 앞뒤로 다 서치를 해가지고 컨트롤러는 이름을 갖고 있는 애를 선택을 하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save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save. 그렇죠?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여기서 컨트롤, 어, select control 있죠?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컨트롤러들이 다 선택이 돼요. 이건 뭐 할 때 좋으냐? 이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rigging이 다 끝나고 이제 애니메이션 하는 사람들이 있죠. 애니메이션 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이제 포즈를 다 잡고 모든 컨트롤러에다 키를 집어넣고 싶을 때 일일이 컨트롤을 잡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바로 선택을 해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상당히 여러분들이 이런 애니메이션 할 때라든가 rigging 할 때라든가 모델링 할 때라든가 이런 marking 메뉴를 활용하시게 되면은 아주 편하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은 지식을 알지 못하셔도 간단하게 이렇게 약간의 자동화 시스템을 이런 식으로 marking 메뉴를 통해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어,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건 뭐냐면은, 자, 이렇게 marking menu를 만들었으면은 중요한 거는 뭐 마야를 다시 깐다든가 뭐 컴퓨터 포맷을 한다든가 version up을 했을 때 이 marking menu들을 다시 백업을 해놨다 갖고 와야 되겠죠. 그럴 경우 이제 뭐 여러 마야를 막 오래 쓰셨던 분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자, document에 가서 여기 마야에 보면은 마야 저희가 지금 이천이십을 쓰고 있죠. 이십이, 이천이십. 그 다음 preference에 보면은 여기에 어, marking menu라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것에 보시면 새롭게 추가된 것들이 있죠. 뭐 poly, 뭐 for rigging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백업을 해놨다가 다시 이 폴더에 넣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그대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marking menu였습니다. 감사합니다.